오늘은 우리가 출애굽기 96번째 시간으로 모세의 기도와 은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든 일로 인해 분노한 모세는 하나님께서 직접 써주신 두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낸 그 금송아지를 다 부수어서 가루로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타서 다 마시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그런 일들이 되어지게끔 하신 이유는 그들이 만들어서 의지하겠다고 만들어 놓은 그 금송아지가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지를 눈으로 확인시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상에 대하여 얼마나 진노하시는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더하던 모세가 그런 일로 인해 분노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그렇게 타락하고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며 분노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그랬어요. 그런 일을 보고 분노하지 않는 것은 그것 자체가 우리가 잘못되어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아론과 그리고 모세의 대화를 보면서 아론이 모세에게 이 백성을 방자하게 한 것이 아론의 책임이라고 책망하니까 아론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였냐면 책임을 회피하는 일이었어요. 책임을 져야 할 자리에 있는 사람이 책임을 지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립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편 선자를 나오라 그랬더니 레위지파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레위지파를 시켜서 칼을 차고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왕래하며 누구도 돌아보지 않고 누구든지 앞에 있는 자를 죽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3,000명가량을 그날 하루 만에 죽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하고 범죄한 그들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그들에게 직접 눈으로 보여준 거예요. 금송아지를 깨트려서 가루로 만들어서 그들에게 직접 마시게 하고 레위지파가 와서 그들에게 하루아침에 3,000명이 죽게 하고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 모세는 레위지파를 향해 하나님께 헌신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각 지파로 나누어서 그곳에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면서 뭐 했어요? 그 지파들을 레위지파가 지키게 하였어요. 하나님의 검을 두고 죄가 그곳에 틈타지 못하도록 지키게 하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게 하고 오늘 본문 30절 말씀에 모세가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지금 이 일들이 일어나는 걸 통해서 그들에게 직접 눈으로 보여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까지 합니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 올라가는데 너희를 위해 속죄가 될까 하노라. 너희들의 죄는 지금 속하여질까 아닐까 그것조차도 모를 만큼 큰 죄라는 거예요.
이렇게 무지막지한 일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3,000명이 죽게 하시고 그 모든 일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체득하게 하시면서 그들에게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뭐라 그래요? 이 백성이 하나님께 31절에 보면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하나님 그리고 그 중보자 역할을 하는 모세, 이 세 부류가, 세 부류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중재자인 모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이 모든 일들이 큰 죄라고 생각하는 건 하나님과 모세밖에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이 큰 죄라는 것도 자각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지도 않아요. 이유는 뭐예요? 자기가 하고 있는 죄가 죄라는 것을 자각조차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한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의 내면을 비추어 우리의 마음의 상태, 우리가 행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죄라는 게 여실히 드러나서 그게 인정이 돼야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요.
아멘.
인정이 되지 않으면 절대 회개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멘.
내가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지 못하면 아무리 옆에서 큰 죄라고 말을 하고 아무리 무슨 어떤 큰 일이 벌어져도 그것에 대해서 자각하지 못해요. 그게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안약을 사서 발라보고 네 실상을 봐라 그러셨어요. 그들은 스스로가 굉장히 대단한 줄 알았어요. 그들은 스스로가 굉장히 부자라고 생각했고 모자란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헐벗은 상태라 그러셨어요. 그런 것처럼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의 죄가 여실히 드러나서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걸 분명히 자각하고 인정하며 주님 앞에 엎드릴 때 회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지금 하나님께 다시 올라가죠. 분명히 앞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들었지만. 그리고 지금 두 번째 하나님께 올라가서 뭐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 중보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뭔가 하면 이게 바로 눈 뜬 사람과 눈 뜨지 못한 사람의 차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죄가 뭔지, 의가 뭔지, 심판이 뭔지 요한복음 16장의 말씀처럼 성령께서 우리에게 자각하게 하시고 눈을 뜨게 한 사람들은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이 지금 어떠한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이유는 하나입니다. 눈을 뜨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잘못됐다는 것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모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는데 그게 바로 우리들이에요.
아멘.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그렇고 책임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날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clears throat> 세상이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을 교회가 자신들의 책임으로 여기지 않는 것은 책임 회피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교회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이 땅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뭐 한다 그랬어요? 기도하지 않고 책임을 회피해요. 남의 탓을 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이 우상 숭배한 사건을 무섭게 징계합니다. 그리고 무섭게 그 죄를 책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31절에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슬프도소이다 하면서 이 백성이 자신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들이 만든 금신은 여호와라고 자기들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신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그게 곧 누구라 그랬어요? 자기의 욕망을 투영한 자기 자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자기 숭배 사상이에요. 그것이 큰 죄라는 것을 지금 모세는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셨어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지은 이 죄는 그들 스스로가 자기 숭배 사상에 빠져 있는 것이고 오늘날 우리가 짓는 죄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얼마든지 자기 숭배 사상에 빠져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날 교회도 성도도 그건 목사도 여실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고 나 자신을 위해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그것이 큰 죄라는 걸 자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자각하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없고 회개할 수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될 수가 없어요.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의 중보자로 지금 하나님 앞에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눈뜬 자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우리 나라에 이런 무너져 내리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있는 모습들이 정말로 눈에 보여진다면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아멘.
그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니고 영적인 문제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모세의 이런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자신의 죄인 것처럼 안타까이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 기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셨던 기도예요.
아멘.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아멘.
그들이 그 옷을 나누어 제비를 뽑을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있는데 그 밑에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세요.
아멘.
사도행전의 스데반도 자신을 향하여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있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스데반은 기도를 하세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오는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밑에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향하여 모세는 무섭게 책망함과 동시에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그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자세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심정을 가졌다는 건 잘못된 모습을 보면서 지적하고 지적하는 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며 그 사람을 권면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남을 너보다 더 낮게 여기며 사랑의 권면과 위로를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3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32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아멘.
아멘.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리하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마치 하나님께 협박하는 것처럼 들려요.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원어를 보면 만약 하나님의 뜻이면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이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안 해주시면 저 그냥 알아서 하세요. 뭐 이런 정도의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서 그 용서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음을 모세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시다면 주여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모세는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있죠. 나의 이름을 하나님의 책에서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해요.
아멘.
이 모습은 로마서 9장에도 사도 요한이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아멘.
자신을 잡아 죽이려고 틈만 나면 쫓아와서 자기를 죽이겠다고 하는 그 유대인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기도예요. 이들이 하나님께 구원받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그리스도에게 끊어진다 할지라도 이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나이다라고 말하면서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의 표본이에요. 주님 우리들에게 이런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마음이 잘 먹어지지 않죠. 이런 마음이 잘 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떤 자리에 있었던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될 때 그는 뭐 하게 되는가 하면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모습이 오버랩되는 거예요. 자신의 모습이 그들에게서 보이기 때문에 그들과 똑같이 싸우면서 그들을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도 말하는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에베소에서 범인과 같이 그 괴수들과 함께 싸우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내가 부활을 믿기 때문이라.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부어지면 그들을 위해 기도할 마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면 분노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분노와 함께 그들을 안타까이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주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걸 놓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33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모세는 주여 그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니시면 하나님의 책에서 나를 지워 주옵소서라고 했더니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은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는 자 그를 내가 책에서 지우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모세를 지우리라가 아니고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보면 그 사람이 지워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에게 너의 이름을 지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으로 이 말씀을 하세요. 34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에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네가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응답으로 주신 말씀이에요. 너는 가서 백성들을 내가 너에게 말한 그곳으로 인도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 그러시고 너의 앞에 내 사자를 보내리라 그러셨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꺼림직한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자, 하나님이 용서하신 거예요? 용서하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세요. 모세가 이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아니면 하나님의 책에서 나를 지워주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죄 지은 놈을 내가 지우리라. 너의 이름을 지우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난 다음에 34절에 너는 이제 가서 이 백성들을 인도하라. 내가 말한 그곳으로 인도하라. 그리고 너 모세 네 앞에 내 사자를 보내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을 인도하리라. 그래놓고 나서 하시는 말씀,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그리고 나서 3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그들이 다 말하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뭐하세요? 치십니다. 그 치신 이유가 뭐예요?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기 때문이라. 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용서하셨습니까? 용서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백성들을 용서하셨어요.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백성들을 용서하셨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셨고 용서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언약하신 그 언약에 신실하게 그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보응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보응하세요. 왜요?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나와 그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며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어느 누구 한 사람 그 죄에 대해서 자각하는 사람이 없다 그랬어요? 그 죄를 큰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모세는 지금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중보하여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뭐라 그러세요? 죄 지은 그 사람이 하나님께 뭐라 그러세요? 그 책에서 지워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죄 지은 당사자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면 회개해야 될 당사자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모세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해요, 안 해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자, 그 회개하지 않음에 대한 대가를 누가 치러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중보자적 역할을 감당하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아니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일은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리고 죄를 지었다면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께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회개한다고 백날 회개했다고 그 사람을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세요. 그 사람의 죄는 그 사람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회개한다고 내 남편의 죄가 사해지거나 내 자식의 죄가 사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죄는 그 당사자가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애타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이 그 말씀을 깨닫고 그 사람이 자신이 죄를 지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와 그 죄를 해결하게 하도록 뭐 해야 돼요? 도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이행하세요? 이행하지 않으세요? 이행하십니다. 그런데 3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 하시냐면 내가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34절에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라 라고는 말씀하셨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이 34장 가면 뭐 하시냐면 다음 주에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내가 네 앞에 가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보자가 되어서 다시 한번 세 번째 중보기도를 해요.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하여 그들에게 분명히 보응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이렇게 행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런데 용서하심과 보응하심은 따로 가요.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낱낱이 회개하지 않으면 그 회개의 값은 반드시 하나님의 보응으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 보응으로 찾아오는 것은 어떻게 찾아오는가 하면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징계는 누구에게만 찾아온다 그랬어요? 아들에게만 찾아온다 그랬어요. 사생자에게는 징계가 찾아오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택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싫어 버리지 않으세요. 그러나 그들을 반드시 책임지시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이 짓고 있는 그 큰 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철저하게 그들에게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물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걸 깨닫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34절과 35절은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은 정말로 끝장이 이 뒤끝이 대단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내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인 거예요. 하나님은 무서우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깨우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려내시고 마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기 언약의 확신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죄를 너무나 가볍게 여겨요. 오늘날의 사람들은 죄를 죄로 여기질 않아요. 매스컴에서도 TV 매체에서도 언론에서도 사람들이 짓고 있는 그 죄에 대해서 더 이상 죄라고 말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시대에 그것이 정확하게 죄라는 걸 지적할 수 있어야 하고 죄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를 자각시켜야 돼요. 우리가 짓고 있는 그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죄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자각이 우리에게 가슴속 뿌리 깊게 확 그게 맞닥뜨려져야 우리가 그 죄를 다시 짓지 않습니다.
아멘.
제가 때로는 저희 아이들에게, 요즘은 뭐 발바닥을 아이들 때리지 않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말을 정말로 안 듣고 정말 잘못했다 싶을 땐 아이들한테 발바닥을 무섭게 때리거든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아이들이 짓고 있는 그 잘못이 정말 크게 잘못했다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요. 제가 뭐 억하심정이 있어서 저희 아들에게 때리고 싶어 때리는 게 아니에요. 어릴 때 그 아이들이 그게 자각이 되고 각인이 되면 커가면서 절대 그 죄에 다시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해요. 그런데 그러지 않으면 그게 아무렇지도 않은 건 줄 알아요. 그리고 나면 죄에 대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아이들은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남의 집 아이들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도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징계하실 때 기억하십시오. 아, 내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는데 왜 이러지? 내 자녀들에게, 내 남편에, 아니면 내 가정에, 아니면 내 주변의 모든 이들을 위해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왜 그들에게? 아니요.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풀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그걸 위해 정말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되고, 내 가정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그리고 내 주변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돼.
아멘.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왜요? 눈을 떴기 때문에요. 우리가 오늘도 그 사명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정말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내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